여러분 안녕하세요. 랄라노을이에요. 오늘은 이번에 다이소에서 되게 예쁜 신상 스티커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소 스티커 하울하고 다이소템만으로 다꾸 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이렇게 구매를 해왔어요. 이것도 이번에도 숫자 스티커랑 알파벳 스티커가 나왔는데 지금 사이즈가 작아졌어요. 그리고 소문자 스티커가 나왔습니다. 이거 다이소 스티커 바인더인데 여기에 제가 다이소 제품들 위주로 보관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숫자 스티커랑 알파벳 스티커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저는 파스텔 색상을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이번에도 파스텔 색상만 구매했어요. 헉, 어, 예쁘다. 이거 배경지를 뜯어볼게요. 이게 마지막 두 개, 요거 두 개만 잘 안 뜯어져요. 어쨌든 이런 식이에요. 비교를 해보면 색감도 더 연해졌고 사이즈도 작아졌죠? 노란색은 좀 더 진해졌어요. 그리고 하늘색은 이렇게 두 가지 버전. 그리고 이번에는 초록색 대신에 주황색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제 숫자도 비교를 해볼게요. 이렇게. 이것도 아까 알파벳이랑 색깔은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다섯 가지 디자인의 펄 스티커예요. 이렇게 다섯 개. 우와, 다이소에 이런 펄 스티커가 나오다니. 반짝반짝 보이시나요?
이거는 배경지를 제거를 할 수 있을까? 원래 작은 조각들은 잘 안 되거든요. 나름, 나름 되게 잘 됐어요. 우와, 이런 클로버 스티커도 원래 실스티커에서도 되게 인기 많잖아요. 다이소에서 되게 예쁘게 내준 것 같아요. 이거 요 포짝이 다섯 개 있는 게 진짜 추천드리는 것 같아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가성비 최고. 이것도 폴꾸에 쓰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요거는 금박 스티커입니다. 은박도 있었는데 저는 금박을 개인적으로 더 좋아해서 금박을 샀어요. 이거는 요거 이렇게 디자인이 다 다릅니다. 그리고 요거는 키티, 헬로키티 에폭시 스티커인데 어, 옛날 생각도 나고 해가지고 구매해봤어요. 근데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에폭시입니다. 다이소에 있어요. 그리고 음, 제가 영상 찍었는데 아마 그거 안 쓸 것 같아가지고 또 최근에 구매했던 다이소 스티커들 보여드리면 요거, 요거 오로라 스티커인데 이거 조금 키치하고 귀엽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다꾸에 쓰면 좋을 것 같죠? 그리고 요거는, 요거는 소풍 스티커. 이것도 네 개씩 들어있어요. 이건 이제 빵, 빵 됐고. 그리고 이거 confetti 스티커. 이것도 되게 좋더라고요. 이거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것도 추천. 이거는 좀, 좀 썼거든요. 이것도 디자인이 이렇게 있어요. 이거 쓴 거를 보여드리면은 여기 이런 confetti 다 다이소 거예요. 그러면 후다닥 정리를 좀 해보고 다꾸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아쉬운 거는 제가 마테도 신상이 있는지 모르고 마테는 안 사왔거든요. 신상 마테들도 예뻐가지고 그걸 또 다꾸에 활용하면 좋을 것 같던데. 이거는 다이소 데코 스티커고 이것도 예쁜 거 아시죠? 저번에 영상에 나왔던 거. 이것도 예쁘고 이것도 예뻐요. 이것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그럼 이제 한번 다꾸를 슈르륵 해볼게요. 제가 요새 요 육공 다이어리에 빠져있는데 지난번에는 제가 되게 여러 가지 사이즈 다꾸를 하는 영상을 올렸잖아요. 근데 그 영상을 올릴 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번갈아 가면서 여러 가지 사이즈의 다꾸하는 걸 즐겼었는데 요즘은 한 다이어리에 계속 다꾸하는 걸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근데 오늘은 좀 다양하게 보여드리는 게 좋겠죠? 다 집어넣는데 좀 다시 빼야겠어요. 왜냐면 써야 되니까. 저거는 여기다가 꺼내놨어가지고 이렇게 한가득 꺼내놓고 시작을 해봅시다. 저는 다 꺼내놓고 하는 편이에요. 그리고 마테는 이렇게 다이소 마테를 써볼게요. 근데 여기서 다이소 마테 아닌 게 섞여 있을 수도 있어요. 일단은 이거 써볼게요. 근데 또 이렇게 스티커가 너무 많으면은 좀 다꾸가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오히려 그 다이소의 마테 중에 리본이랑 연하늘 체크 그거 되게 예쁘던데 그거를 사왔으면 그걸 썼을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두르고 두르고. 그런데 쓰는 건가? 음, 여러분 쓸 게 너무 많다. 행복한 고민이네요. 최대한 그냥 이거 하나로 해볼게요. 진짜 이번에 디테일이 대박입니다. 진짜 이 스티커는 진짜 강추해요. 이걸로도 몇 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로 하고 알파벳을 붙여줍니다. 알파벳, 근데 여기는 알파벳을 진한 걸 샀으면 더 좋았을 것 같죠? 아쉽네요. 진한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이거 샀는데 여기는 진한 게 더 잘 어울렸을 것 같아요. 그죠? 이게 너무 연하다. 이렇게 하고 어, 날짜 적고 싶으시면 날짜 적고, 그리고 이거 데코를 좀 해봅시다. 음, 데코 스티커로. 아, 금박도 좀 해줘야죠. 이렇게 금박을 하면 포인트가 돼요. 짠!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하나 했고 또 한 판 더 해볼까요? 이걸로 말고 이번에는 이 빵으로 해볼게요. 이거는 여기 옆에다 할까? 이건 여기다가 한번 눕혀서 해볼게요. 최대한 다양하게. 이 색깔 잘 어울리니까. 그리고 다이소 마테 중에서 이런 게 있으니까 이걸 좀 잘라볼게요. 그리고 음, 이것도 괜찮고, 아니다, 이건 좀 위에다 쓰고 요 곰돌이 마테를 써볼까? 이거는 잠깐 위에 붙여줍니다. 연결을 해줄게요. 좀 위에랑 이어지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테이블인가 봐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붙여줬어요. 그리고 여기도 좀 더 이렇게, 여기는 배불러하는 친구들. 그리고 여기 테이블에 딸기 케이크를 또 여기, 여기쯤에 테이블을 하나 놔주고, 근데 여기는 곰돌이가 너무 많아. 그리고 여기는 취향 가득한 취향 가득 디저트를 올려줍니다. 여기쯤에 여기도 이런 거 그냥 아무렇게나 디저트를 아무렇게나 뿌려줍니다. 여기 윗동네에도 여기도 아무렇게나 빵을 두시면 됩니다. 여기는 딱히 포짜기를 쓸게 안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 써볼게요. 약간 오렌지가 포인트. 근데 여기 이렇게 오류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좀 붙여주고. 근데 좀 심심하니까 이거 초록빛을 넣어볼까요? 이게 디테일이 다 귀여운 것 같아요. 확실히 연두빛이 좀 들어가니까 좀 더 재밌어진 것 같아요. 여기도 좀 추가를 이렇게 써주고 여기도 금박을 간단하게 붙여줄게요. 이렇게 됐습니다. 여기 왼쪽 페이지도 그냥 간단하게 폴꾸로 채워줄게요. 이건 이 친구를 좀 써줄게요. 음, 이런 것 좀 써줄까요? 그리고 뭐가 많은데 좀 진한 거. 이거 남은 게 있거든요. 이게 뭔가 하이틴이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폴라로이드가. 음, 이런 것도 있다. 진짜 too much too much. 이게 노랑이 좀 없는 것 같아서 노랑을 넣어줍니다. 이런 것도 상큼하니까 카메라가 항상 안 따라주는 것 같아요. 시간이 없어. 괜찮나? 리본, 리본을 그냥 여기다가. 진짜 너무 와글와글해진 것 같은데?
괜찮나요? 음, 요 정도만 붙이고 이제 또 얘네를 붙여줄게요. 이거는 조금 더 위로. 또 알파벳을 쓰는 거죠. 아, 이런 나비 붙이면 찰떡인데. 어, 구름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냥 요 정도, 요 정도만 하고 알파벳 붙여줄게요. 이게 스티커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말고 데코 스티커도 더 많은데 짠! 짠! 이렇게 화이팅! 붙입니다. 여기도. 아, 여기가 좀 와글와글한데 이런 거 글을 쓰면 더 이쁠 거예요. 근데 오늘은 글은 <laughs> 나중에 쓰겠습니다. 그러면 빨리 속력을 가해서 하나만 더 하고 끌게요. 이번에 이 친구 해보겠습니다. 카메라, 카메라 배터리가 살아남아야 되는데 이게 어차피, 어차피 한 장 더 있으니까 한 장 더 꺼낼게요.
하, 여러분, 제가 빨리 끝내기 위해서 후다닥 하느라고 잠시 말을 잃었었습니다. 얼른 이제 여기 뽀짝이들로 마무리를 지어줄게요. 그리고 이제 알파벳까지 하면은 완벽합니다. 자, 이제 끝났습니다, 여러분. 자, 잠깐 정리를 하고 올게요. 음, 여러분, 서비스로 여기, 여기 페이지랑 그리고 여기 다이소 바인더 표지를 좀 음, 키티 스티커로 꾸며줄게요. 사실 이거 그대로 소장 그냥 전시해두고 싶은데 그냥 쓰겠습니다. 여기 가운데 이 친구 여기 가려줄게요. 여기는 이 정도로 꾸며주고 여기에 이렇게 붙여줬어요. 아, 근데 좀 마음에 안 들어서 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 이 노랑, 노랑이가 마음에 들어. 여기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오늘, 오늘 다꾸한 거 여기는 좀 하이틴 느낌으로 스티커 다꾸를 해줬고 폴꾸도 같이 했어요. 이번 스티커들이 다꾸에도 되게 유용할 것 같지만 이런 폴꾸에 특히나 유용할 것 같더라고요. 여기는 빵, 베이커리 느낌. 그리고 여기는 소풍 느낌으로 해봤습니다.
저는 요, 요 하이틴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진짜 이번에는 마트에도 다 다이소 거 그냥 전부 다 다이소 제품으로만 다꾸를 했는데도 진짜 되게 만족스럽게 잘 된 것 같아요. 이제 다이소에는 진짜 다 있어요. 이런 알파벳도 있고 이런 금박 뽀짝이들도 많고 이런 캐릭터도 있고. 그러면 오늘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여러분 역시 다꾸는 글을 써야지 완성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글을 써오니까 더 예쁘죠? 어, 이거 오로라네? 안녕.